런하 반갑습니다. 8월도 이제 끝났습니다. 8월 한 달 동안 진짜 날씨도 그리고 증시 변동성도 극심한 가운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랑 함께한 매일 저녁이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좀 위안이 되셨고 또 정보 민주화를 통해서 우리가 달성하려는 경제적 자유에 조금이라도 가까워졌다고 느끼신다면 저는 그지없이 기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오랜만에 한번 급등을 했습니다. 3200선을 회복하려고 하다가 3199.27에 안타깝게 끝이 났지만 어쨌든 모처럼 만에 슈팅이 나왔습니다. 일단 작년에 종부세 피한다고 아파트 팔아가지고 우량주 투자한 제 지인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삼성전자 91,000원, 현대차 28만원, 포스코 60만원, NC소프트 89만원. <laughs> 저한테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얘기할 때마다 제가 괜히 죄인이 된 듯한 기분이 들어요. 일단 우리도 요 며칠 계속 삼성전자에 지금 집중하고 있는데, 제가 삼성전자 얘기는 여러 번 드렸잖아요. 제목에 나온 대로 삼성전자 50대 1로 액면 분할한 게 벌써 어떤 동학개미 운동의 발화점이 됐다고 해야 될까요? 솔직히 작년에 아무리 코로나로 인해서 과매도 국면, 비이성적 투매가 나왔다고 해도 그때 이제 뭐 49,000원, 47,000원 이때 이게 만약에 200만 원이었다면 삼성전자 주식을 그렇게 주린이들이 왕창 사 먹을 수 있었을까요? 들어가기 좀 힘들지 않았겠어요? 어쨌든 삼성전자가 주식을 액면 분할한, 그러니까 이렇게 접어버린 <laughs> 폴드처럼 주식을 50분의 1등분으로 접어버린 그 상황에서부터 벌써 외국인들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아마 삼성전자의 수급 주체가 조금 교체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한 건데, 그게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경영진하고 조금 컨센서스가 맞아 떨어졌고, 일단 외국인들의 삼성전자 평단이 늘 말씀드리지만 2만원 후반대에서 높아도 3만원이 채 넘지를 않습니다. 거기다가 삼성전자의 경우는 삼성전자 임원들 자사주 매입 가격 평단이 8만원이에요. 이 중에 58%는 현재 손실 중이라고 합니다. 삼성전자 임원들도 물려있는데 우리 동학개미와 주린이들이 도대체 어떻게 이거를 버틸 수 있다는 거죠? 솔직히 오늘 같은 날은 모처럼 외국인이 삼성전자 매수 우위로 장 초반에 조금 당기려고 하니까 기관이 이때다 싶어가지고 매물 쏟아붓더라고요. 그러다 갑자기 장중에 환율이 급하게 꺾이면서 반락을 하니까 삼성전자가 여기 역동조화 되면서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물론 그래봤자 76,000원이지만 어쨌든 이번 갤럭시 Z 폴드 3 중국에서 100만 명이 지금 대기 탄다. 뭐 삼성전자가 돈 안 되는 저가폰 대신에 폴더블 이 고가폰으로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 다시 씹어 먹는다. 뭐 아무리 호평이 나와도 주가는 요지부동이었죠.
심지어 미국장 애플 3% 급등한 날도 삼성전자는 또 소외되는가 했는데 오늘 겨우 환율하고 반대급부의 어떤 위상에 놓이면서 삼성전자가 오후부터 급등이 나와서 다행입니다. 근데 재료가 안 통한다는 게 저는 제일 걱정인 것 같아요. 이를테면 미국 증시하고 동조화를 생각해도 삼성전자가 반도체 업종 대장주로 국내에서 분류되니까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급등한 날도 삼성전자는 보합. 그 다음에 삼성전자 라이벌 업체라고 하는 TSMC 가격 인상 얘기 나온 날도 소외됐고, 그러다가 미국 마이크론의 급락 나오고 매도세에 집중된 날은 또 거기 똑같이 동조화돼가지고 매물 쏟아지고, 그런 식으로 계속 지난 8월 한 달 동안 시달려 왔습니다. 아무튼 이번 추석 재난지원금 나오면은 이게 또 주식시장으로 일부 유입될 거라고 저는 보는데, 그 돈으로 삼성전자 주식 한 3주 정도 살 수 있는데, 과연 지금도 500만 명이 넘는 동학개미 분들이랑 주린이 분들이 여기서 삼성전자 주식 3주 더 산다고 해서 모두 다 돈 벌고 행복해질 수 있을 것인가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요즘 삼성전자에 대한 개인들의 어떤 컨센서스를 보면은 참 황당한 것도 많은 게, 심지어는 이재용 부회장이 석방되고 나서 삼성전자 주가는 오히려 떨어졌다고 뭐 다시 감옥에 집어넣으라고 하는 그런 뭐 삼성전자 종목 토론바에서 성토하는 사람들이 있고, 뭐 삼성전자에서 빨리 자사주 매입하라고 단체 행동 나서겠다고 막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럼 만약에 삼성전자 입장에서 자사주 매입해가지고 주가 오르면은 그때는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할까요? 당연히 지금 동학개미나 주린이 분들 중에서 아, 나 삼성전자 이제 본전만 오면 다 팔고 다신 이제 주식 안 쳐다봐 이런 사람이 절반 이상인데, 자사주 매입을 지금 굳이 해가지고 삼성이 돈 쏟아붓고 과연 얻는 게 뭐가 있을지. 그래서 주주 행동주의, 뭐 소액주주 운동 다 건전한 취지고 이해는 하는데, 지금 삼성전자를 둘러싸고 있는 이런 현상들을 볼 때 이건 진짜 투자가 아니라 포퓰리즘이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여기다가 삼성전자에 다들 시드가 꽉 물려 있으니까 다른 어떤 똘똘한 중소형주나 우리 내일뉴스에 나오는 뭐 테마주 같은 거 한번 사보려고 해도 지금 살려면 신용미수 써야 되고, 개인들만 손발이 점점 묶이고 있는 그런 시장 상황입니다. 결국은 그냥 삼성전자나 대형주 같은 거는 환율 보면서 박스권에서 외인 기관 수급 반대로 계속 스윙 치는 게 지금으로서는 가장 좋은 투자 전략이고, 만일 나는 그 시간으로 이 변동성을 이겨보겠다 라고 하는 분들은 앞으로 20년을 들고 있겠다, 이런 전략을 채택할 수밖에 없는데, 그거야말로 소중한 내 은퇴 후와 내 자녀들과 온 가족들의 미래를 담보로 하는 도박이나 저는 다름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송구영신이라고 할까요? 복잡했던 8월달 이제 물러가고 9월 1일 수요일 바로 내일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직 이 세상에 공개되지 않은 내일이 돼서야 나올 뉴스를 미리 알아보는 매일 저녁 7시 내일 뉴스 미리 보기. 대한민국 상위 1% 정보 취급자들이 독점해온 정보를 우리도 같이 정보 민주화를 통해서 인사이트를 갖고 우리도 한 발 앞선 투자 전략을 세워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자, 드디어 9월 1일 첫날인데요. 이제 정기국회가 개회를 합니다. 원래 매년 9월 1일부터 100일간 정기국회가 열리는데 이번에 진짜 뭐 언론중재법 시끄럽죠. 뭐 여러 가지 지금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내일 뉴스를 보는 이유는 왜 엊그저께 설명드린 혁신성장 빅3 같은 거 바로 정부에서 대책 나오잖아요. 그쵸? 그거를 그때 처음 보고서 막 찾아보고 막 이거 추가 매수해야 되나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면 일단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야 되나 이런 고민을 그때 가서 하면은 대한민국 상위 1%들한테 전략에서 밀린다고요. 하지만 우리는 미리 전날 다 알고 있었잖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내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회의 중대본 회의가 또 열립니다. 다음에 내일 산업부에서는 국내 바이오매스 활성화 MOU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아직 안 나왔습니다. 내일 나옵니다. 바이오매스가 뭐냐면요. 지금 탄소 중립 뭐 2050 해가지고 우리나라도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구현을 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종 폐기물하고 쓰레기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오히려 이거를 에너지원으로 활용하는 게 바이오매스입니다. 원래 바이오매스의 원뜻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 뭐 다양한 뭐 조류, 나무, 뭐 꽃 이런 거에서부터 광합성으로 생성되는 모든 식물 자원을 얘기하는데 최근에는 앞에 말씀드린 화학용품, 쓰레기, 메탄가스, 그 다음에 음식물 쓰레기에서 나오는 그런 독성 있는 그런 물질, 그리고 톱밥, 볏짚부터 뭐 하수 슬러지, 거기다 축산 분뇨까지 다양한 그 주변에서 발생하는 유기성 폐자원을 모두 바이오매스, 이제는 자원이라고 부릅니다. 쓰레기가 아니라 자원입니다. 뭐 이런 표 들어보셨잖아요. 이걸 내일 산업부에서 국내 바이오매스 활성화 대책이라고 나옵니다. 이거 분명 기사가 쏟아질 겁니다. 그때 뉴스를 처음 본 사람들하고 똑같이 우왕좌왕 막 어떤 걸 사야 되나 헤매지 마시고 오늘 뉴스 이제 들으셨으니까 미리 바이오매스 관련주가 뭐지? 하고 이제 째려보고 계시다가 우리는 선제적으로 대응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일 국토부에서는 9월의 첫날 맞이해가지고 함께 만드는 디지털 트윈 국토 V월드 3D 모델링 공모전을 엽니다.
요 한국판 뉴딜 10대 과제 대표 중에 하나가 바로 디지털 트윈 국토거든요. 그거 홍보 성격입니다. 디지털 트윈, 말 그대로 디지털로 쌍둥이 이 두 개를 만든다는 건데, 실제 국토 이 길하고 동일한 가상세계를 3차원으로 구현해가지고 국토의 지능적 관리와 국민 삶의 맞춤형 문제 해결을 국가 위치 기반의 플랫폼을 함께 공유한다는 거죠. 여기 키워드 많이 나왔습니다. 위치 기반, 플랫폼, 디지털 트윈, 가상세계, 3차원, 3D, 그쵸? 자, 내일 공정위는 구글의 경쟁 OS 탑재 방해 사건 관련 최종 심의 예정입니다. 제3차 전원회의를 여는데 구글의 모바일 OS 그리고 안드로이드 앱 마켓 시장 관련 시장 지배적 지위 남용 혐의 건에 대해서 최종 결론이 이제 내일 9월 1일 날 나옵니다. 기존 두 번 심의가 주로 모바일 분야를 중심으로 이루어졌다면 이번에는 기타 스마트 기기 있죠. 뭐 타블렛, 스마트 시계, 뭐 스마트 TV 같은 이런 데 중점적으로 논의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포털들은 그래도 기분이 좋겠습니다. 다음 고용부에서는 고용보험위원회 및 고용보험 재정건전화 방안을 발표합니다. 사실 국민연금과 마찬가지로 고용보험도 이게 지금 계속해서 그 재정 건전성이 떨어져만 가고 있고, 국민연금은 물론 2026년까지는 고갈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 고용보험의 경우는 당장 올해 3조 2천억이 고용보험 기금 적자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대책 혹은 민간의 대책이 무엇이 있을까? 이거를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게 바로 관련주, 직업교육 등등으로 갑니다. 다음 해수부에서는 수산물 유통질서 확립을 위한 민관협의회를 개최합니다. 진짜 농수산물 유통 보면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전통시장의 큰 덩어리 버전이라고 할까? 너무 비효율적인 게 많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대형마트로 몰리고 밀키트로 몰릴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하다못해 저는 이제 저희 집에서도 가깝고 제가 주로 활동하는 여의도도 가깝고 하기 때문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많이 가는데 솔직히 10번 중에 한 3번 정도는 좀 찜찜하게 나옵니다. 대놓고 이제 속인 걸 알아챘거나 먹고 나서 약간 이상하다는 느낌이 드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요즘은 사실 그런 게 안 통해요. 수산물 유통질서 확립을 위해서는 민관이 진짜 협의를 해야 되고요. 결국 그럼 이건 어떻게 투명화를 하려면 결국은 또 바코드, 빅데이터, 그다음에 디지털화 이거밖에 없습니다. 뭐 사물 인터넷 등등. 자, 내일 농식품부에서는 추석 명절 대비 농촌 융복합 산업 인증제품 홍보 및 주요 판매처를 안내한다고 합니다. 이제 농촌 융복합 스마트팜 친환경 농법, 이게 이제 정부에서 어떤 그 한국판 뉴딜로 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청년 실업 대책으로까지 저는 진화한다고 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문체부에서는 9월이 이제 독서의 달이잖아요. 이게 9월 1일 맞이해서 전국 독서 문화 행사를 개최합니다. 내일 국세청에서는 148만 가구 2021년 상반기분 근로장려금 신청 안내를 배포한다고 하니까 근로장려금 해당되는 자녀가 있으시거나 본인이 그러하신 분들은 내일 꼭 소외되지 않도록, 우리가 국가 이런 정부 지원금 보조금 중에서 몰라서 못 해먹는 것도 엄청 많고요. 그렇다고 이제 이걸 굳이 제발 찾아가라고 홍보는 안 할 거 아니에요, 솔직히 국가에서도요. 그쵸? 자, 내일 지표 보면요. 8월에 수출입 동향이 나옵니다. 당연히 이제 수출은 뭐 반도체하고 ICT 쪽이 차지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수입에 있어서는 당연히 이제 정유화학 요쪽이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원자재 쪽 볼 필요가 있는데 가격이 좀 많이 올랐다가 최근에는 가격 변동성이 심해지는 정도로 추가 상승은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유 가격은 요즘 뭐 태풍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지정학적 우려까지 더해지면서 조금 상승 무드가 강하고요. 8월 수출입 동향에서 일단 물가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게 결국은 한국은행부터 전 세계 중앙은행, 뭐 호주, 뉴질랜드, 뭐 중국, 일본, 그 다음에 유럽, 우리나라와 주요 교역국 지위에 있는 그런 국가들의 모든 나라의 통화정책, 그리고 전 세계 유동성의 큰 팔당댐 수문 조절하는 그 연준의 금리 인상 시기까지도 다 좌우할 수 있다는 그런 지표가 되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일 9월 1일 날 업비트의 블록체인 개발자 컨퍼런스가 있습니다. 이틀 동안 열리고요. 일단 최근에는 미래산업 전망, 그리고 블록체인 관련 다양한 주제들로 구성된다고 해요. 그 다음에 내일 금감원이 NH농협생명 종합검사를 예정하고 있으니까 NH농협생명에 다니시거나 아니면은 관련된 일을 하시거나 계열사의 일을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일 2분기 중 예금 취급기관 산업별 대출금 현황이 나옵니다. 지금 가계의 대출뿐만 아니라 기업 대출도 상당히 좀 위험 수준에 도달했다는 그 지적이 많습니다. 물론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까지 유동성이 넘쳐나다 보니까 기업들이 뭐 회사채로 그리고 뭐 증자 같은 거 많이 때렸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수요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기업들은 당연히 여신으로 지금 버텨가고 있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일 국제 환경에너지 산업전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환경에너지 통합 전문 전시회, 그 다음에 해외 진출 전문 플랫폼이 됩니다. 전시 품목은 요즘 유행하는 거 다 들어있어요. 물산업, 자원순환, 폐기물 처리, 대기, 친환경 차량, 신재생에너지, 수소에너지, 에너지 절감, 효율화 등등.
여기 어떤 기업들이 특히 이제 상장사 위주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제품, 어떤 내용들을 출품하고 발표를 하는지. 다음에 대한민국 섬유교역전 Preview in 서울도 개최가 됩니다. 당연히 여기도 친환경 기능성 소재, 뭐 페트병으로 만드는 기능성 뭐 등산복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패션 부자재, 의류 액세서리 같은 이것도 역시 어떤 친환경과 기능성이 강조될 거로. 그 다음에 내일부터 로젠 택배가 택배비 각각 10% 인상 예정에 있습니다. 여기서 각각은 기업과 개인 두 고객 모두입니다. 그 다음에 유로존의 7월 제조 PMI하고 실업률이 나오고요. 또 우리와 시차 뭐 13시간 나는 미국으로 가면 8월에 ADP 민간고용 보고서, 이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연준의 테이퍼링 시기 그리고 금리 인상에 대한 연준의 입장을 가장 크게 좌우할 수 있는 지표가 바로 미국의 고용 지표인데 그게 이번 주 금요일에 나와요. 근데 그때는 우리가 이제 금요일장 마감하고 난 뒤이기 때문에 그거의 예고편이라고 할 수 있는 ADP 민간고용 보고서, 보통 정부의 공식 고용 보고서 나오기 이틀 전에 공개되는 ADP 민간고용, 이거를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ISM 제조업 지수 7월 건설 지출이 역시 미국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내일 9월의 첫날인데요. 증시 일정도 바쁩니다. 일진 하이솔루스가 코스피로 상장합니다. 일진 하이솔루스 지금부터 뜨겁습니다. 세계 최초로 수소 전기 차량용 연료 탱크를 양산하고 이미 지금 현대차의 그 수소차 넥소 있죠. 여기 고압 수소용기 독점 공급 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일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멜론 컴퍼니를 합병 완료를 하는 날입니다. 야, 그 멜론, 그 우리가 저 음원 다운받고 하던 그, 예? 월정액해서 아이디 막 돌려쓰고 하던 그 멜론이 카카오의 식구가 됩니다. 일단 멜론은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사내 독립기업, 이거 CIC라고 하잖아요. 이걸로 지정됩니다. 그 다음에 내일 2021년 공시 대상 기업 집단 주식 소유 현황 분석 공개가 나옵니다. 최근 기업 경영의 화두인 ESG 중에 G에 해당하는 자료고요. 지난해 경우 보니까 전체 64개 공시 대상 기업 집단의 내부 지분율이 57.6%로 총수가 있는 55개 기업 집단의 내부 지분율은 57%로 나왔습니다. 지난해 총수가 있는 55개 집단 소속 사익 편취 규제 대상 회사는 감소했지만 사각지대 회사는 또 늘어났다고 해요. 공정위 입장에서는 총수 일가의 사익 편취 규제 사각지대가 확대되고 있다고 보고 공익법인이나 해외 계열사 같은 데를 통해 가지고 우회적으로 우호 지분을 확보해서 지배력을 확대할 가능성이 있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고, 기존의 공시 대상 기업 집단의 순환 출자도 지속적으로 보면 개선되고는 있지만 신규로 지정된 기업 집단들이 원래 보유하고 있던 순환 출자가 다수 존재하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번 정권에 이거 손 못 보면 앞으로는 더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공정위에서 지금 속도를 내고 있는데, 주로 이제 1세대에서 1.5, 2세대로 내려오는 건설사들 지배구조 굉장히 복잡하고요. 그 다음에 국내 뭐 대기업들 뭐 말할 것도 없이 여긴 계속 공정위의 모니터링 대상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이제 어떤 총수가 있는 기업 집단 이런 데서는 옥석 가리기를 해서 빨리 쪼갤 거 쪼개고 빨리 그냥 그 IPO 해서 내보낼 거 내보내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빠르게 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게다가 이제 올해까지는 유동성이 어쨌든 끝물이라도 유지가 되니까 이럴 때 빨리 해체 분리 계열사 정리 작업해야죠. 게다가 이게 바로 ESG 중에 G에 해당되는 테마입니다. 그리고 내일 9월 1일부터 MSCI 지수 재조정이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그 MSCI 분기 리뷰 결과가 이제 적용되는 날인데 SK바이오사이언스, SKIET 테크놀로지, 에코프로비엠 요 세 종목이 편입되고 KMW 한 개는 편출, 그 다음에 SK텔레콤은 외국인 지분율 증가로 인한 비중 축소 예정이라고 하는데, 반드시 여기 편입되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오히려 어떤 공매도 대상으로 될 수 있다는 점도 우리가 양날의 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일 조금 슬픈 이슈 하나는 HMM 흠슬라라고 불리우는 여기 해상노조가 재교섭을 할 예정인데, HMM 파업으로 빚어질 수 있는 그 물류 대란을 고려해서 일단 노조가 한 발 물러선 것이긴 합니다. 이 해상노조가 육상노조 파업 찬반 투표 결과하고 사측 그 재교섭 결과를 살피면서 파업 여부를 결정하겠다는 계획인데, 이게 바로 내일 예정되어 있습니다. 부디 지금 다 같이 힘든데 조금만 서로 양보해서 잘 타협하시기를 바라고, 그렇다고 무조건 노조에서는 유불리로만 좀 접근하지 마시고, 기업도 어쨌든 공동체고 우리가 직장이 있어야 또 다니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좀 넓은 아량을 가지셔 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사측에서도 아, 이렇게 얘네들 양보하니까 얘네들 어차피 이만큼이면 되겠구나 하고 길들이기 수단으로 쓰지 마세요. 진짜 우리나라 경영진들 ESG 어쩌고 하는 거 보면 웃기지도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기업 경영에 있어서 보면은 근로자들을 진짜 뭘로 생각하는 건지 화날 때도 저도 사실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보와 타협이 더더욱 절실하다고 생각하고, 저도 양측을 다 응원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저는 이제 매불쇼에서 안진걸 소장님이 가끔 이제 저한테 아, 따뜻한 시장주의자가 되라. 그러면 저는 이제 형님, 시장에는 온도가 없어요. 형님이야말로 그렇게 감성적으로 모든 걸 접근하지 마세요. 이러고 이제 싸우는데, 물론 현실에서는 되게 저랑 사이가 좋고 <laughs> 술도 많이 마시고 좋은 분이신데, 어쨌든 그런 목소리에 저도 귀를 기울이고 있고, 어떤 말인지 저도 다 이해하고 요즘에 저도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다른 데서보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항상 12시간 빠른 뉴스, 내일 뉴스를 들고 여러분들 대한민국 상위 1% 정보 취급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그런 위상으로 제가 서포트 하겠습니다. 자, 8월 한 달 고생 많으셨고 이제 시작되는 9월에도 우리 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쁜 소식 하나 알려드릴까요?
9월 달에는 추석 연휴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또 빠르신 분들은 그래, 이번 추석에도 또 부모님을 만나러 가지 마라 이럴 경우에는 자식들이 미안한 마음도 크고 벌써 2년째인데 하면서 부모님한테 평소에 못해드렸던 거 이번에 좀 돈 좀 많이 쓰자, 조금 부담되더라도 이번에 잘해드리자 해가지고 부모님 선물 비용을 늘릴 수 있고 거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건기식, 임플란트, 보톡스, 그 다음에 평소 부모님이 갖고 싶어 하시던 여러 가지 요즘 효도 테마 있습니다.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